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고영 주가가 꽤 빠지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을 세웠는데 오늘은 지금 다시 주가가 마이너스 6%대까지 자, 밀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일론 머스크가 3년 안에 이 로봇으로 외과 의사가 이제 대체된다고 의대 가지 말라고 얘기했던 게 이제 뉴스가 돼서 이제 트리거가 된 건데, 자, 지금 고영 같은 경우에 기술적으로 보면요. 자, 일단은 추세가 자, 여전히 좀 살아 있습니다. 그죠? 21선 기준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런 패턴으로 N자 패턴으로 상승을 했는데, 자, 지금 어제가 이제 기준봉을 새로 세운 거거든요. 이게 신고가 52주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그래서 지금 52주 신고가 요 지금 이 기준봉 안에서 조정받는 건 사실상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가적으로 좀 조정을 받더라도 뭐 5일선이라든가 아니면 이 신고가 시초가 여기까지 빠지지 않는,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일단 추세에 이상은 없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큰 그림에서 고영은요, 이미 신고가 돌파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전에 있었던 31,000원대 이 신고가를 자, 여기서 지금 자, 물량을 자, 테스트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물량을 다 소화를 시키는 과정인데, 이거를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완전히 새로운 신세계로 이제 자, 진입을 하게 된다. 자, 신세계로 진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추가적인 이런 상승이 여기서 한 번 더 재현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실제로 이 고영이라는 이 기업이 지금 이 기업가치 재평가가 굉장히 강하게 일어난 게 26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 주가 상승 흐름이나 지금 거래 대금이나 지금 모멘텀을 볼 때 여기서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지금 보면 프로그램 매매 돌리면서 주가 끌어내리는데, 자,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자, 보면은 자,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매 돌리면서 계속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자, 일부러 지금 주가 끌어내리고 있는데, 저는 이게 개미들, 자, 오늘 마지막 개미털기 아닌가. 그래서 조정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오히려 기회가 커지는 순간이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지금 고점인가 여기서 끝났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여기서 지금 자, 투매에 동참하실 텐데, 여기서 기회다, 여기서 끝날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주가가 이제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자, 진짜 상방 진짜 크게 열린 거예요. 신고가 돌파하면은 세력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 물량 이거 다 소화하잖아요. 자, 기본적으로 3배입니다. 여기서 지금 고점 대비 3배 이상 보낸단 말이에요. 왜냐면 여기서 물량이, 자, 지금 여기 물려있는 개인들, 그죠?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들 다 본전 주고 수익 주고 하면서 자, 물량을 다 들어 올렸는데 여기서 52 신고가에서 이렇게 끝난다? 실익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상승 모멘텀이 너무 좋은 게 <clears throat> 의료 AI가 주목을 받는 게 뭐예요? 자, 이 재작년 같은 경우에 이 23년도 막 이때 자, 의료 AI 관련해 가지고 자, 1세대가 이 병을 자, 다시요. 1세대가 병을 찾아서 진단하는 개념, 그러니까 루닛이라든가 뭐 딥노이드라든가 비노 같은 종목들이 부각을 받으면서 올랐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은 치료를 해주는 쪽으로 시장이 지금 2세대 쪽으로 프레임이 옮겨지는 과정이란 말이요. 그러면 2세대 AI, 의료 AI 중에서 가장 대장주는 저는 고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일단은 뇌수술 관련해가지고 가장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의료 관련해가지고 뇌수술이 가장 이 기술 난이도가 높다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자, 고영이 자, 글로벌적으로도 경쟁력이 갖추고 있다. 그래서 뇌수술 관련해가지고 일단은 이 모멘텀이 있는 거고, 그리고 본업인 이 반도체 소부장 검사 장비 관련해서도 자, 지금 이 트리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어느 쪽에서 먼저 더 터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4분기 실적 발표가 나올 텐데 영업이익이 흑자로 이번에 전망이 된단 말이에요. 4분기 흑자 발표. 그러니까 12월 달에 335억 원 수주했죠. 그리고 빅테크들 여러 고객사랑 추가 수주 논의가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turnaround가 자, 가시적이고, 그 다음에 뇌 수술용 의료 로봇은요, 지금 26년이 이제 원년이 될 거예요. 본격적인 성과가 26년부터 나온다. 미국의 신경외과 5곳이랑 납품 계약을 자, 지금 논의 중인데, 계약을 하고 나서 1분기 이내에 일단은 납품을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PMDA 허가는 1월에 이달 중에 취득이 예상이 되는데, 지금 보험 수가 작업 지금 하게 되면 1개월 이내에 다 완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이 현지 의료진들 잠재 수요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승인만 나면은 빠르게 성과가 가시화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2026년이 자, 한미일 합산해서 자, 20대 이상의 납품이 예상이 된다는 거. 그래서 본격적인 실적은 아마 2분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찍혀지겠죠. 그래서 26년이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면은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이게 이제 중요한데, 우리가 하나 참고해야 될 만한 게 지금 미국의 최대 경쟁사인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고, 걔네가 지금 시가총액이 294조 원입니다. 자, 지금 얘네랑 시총이 차이가 지금 고영이 얼마예요? 1조 9천억 원. 자, 2조라고 해도 차이가 너무 크죠. 만약에 얘네 10분의 1만 따라간다라고 해도 거의 29조 원에서 30조 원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얘네는 지금 복강경 로봇 수술이란 말이에요. 이걸로 지금 시총이 300조 가까이 되는 거고, 고영은 로봇 중에서 가장 힘들다는 자, 뇌수술 로봇 이거 성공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추가로 척추 수술이랑 무릎 관절 수술 이 적용 범위를 더 확장해 나가고 있는 중인데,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너무 저평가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향후에 이 의료 로봇으로 매출의 전체 50%까지 지금 끌어올릴 걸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1단계 목표 매출이 5천억 원 일단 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뇌수술 관련해 가지고 지금 역량이 너무나 독보적이고 현재 시총이 2조 원도 안 되기 때문에 너무나 저평가고 글로벌 로봇 시장은 점점 더 확산되고 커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벌써 아직 내용은 아직 안 나왔는데 지금 글로벌 계약 여러 군데 아마 진행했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지금 공시가 지금 아직 안 나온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시세가 여기서 왜 지금 이 물량을 다 소화를 시키고 신고가를 지금 돌파를 하려고 하는지, 신고가 이후에 자 어떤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는지, 여기서 끝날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설명 들으면 어떠세요? 아, 여기서 지금 조정을 주면은 오히려 기회구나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제가 26년도에 이 단계별로 트리거가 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리는데 이 핵심 포인트들 체크하셔야지 반드시 아셔야 되는 그런 포인트들 큰 거 몇 발 더 남아 있습니다. 본계약 전환 앞두고 있는 것도 있고 이미 고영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지금 움직이기 시작한 종목이라서 이제 숫자가 언제 찍히느냐, 공시가 언제 나오느냐, 그래서 주가의 반영을 언제 하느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영은 자, 의료 대장주로, 의료로봇 대장주로 갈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고, 지금 주도주 잘 잡아놓으셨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잘 끌고 가시면서 지금 차트가 여기서 이제 어떻게 전개되는지 수익을 극대화하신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도 전략 잘 잡아보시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이 고퀄리티 핵심 자료들 정리해서 올려놓은 거는 지금 경험치랑 필요한 노하우들 같이 이제 공유를 드리면서 이 핵심 자료를 정리해 놓은 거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다 받아보셔도 돼요. 필요하신 분들만 확인하시고, 또 주식교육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주도주 잡을 때 필요한 조건들, 대응 방법, 그다음 리스크 관리하는 것들 아낌없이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고 방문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만 여기 제가 문자 남겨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고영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여기 010 자 5709에 9967번으로 제가 지금 처음으로 이 문자 공개를 해드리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문자로 받으셔서 지금 이거 꼭 확인하시고 대응 잘 하시길 바라고요. 고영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요 관련해가지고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고영 보시면서 지금 이 반대편에 이제 새롭게 생성되는 이제 주도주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지금 로봇 섹터가 올해 26년도 장난 아닌 게 뭐냐면요. 지금 이 현대차도 지금 신고가 랠리 가고 있죠. 현대차 같은 경우에 CES 끝났는데도 계속 신고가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순 이벤트가 아니에요. 이거 구조적인 변화인데 지금 삼성전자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M&A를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자, 발표를 했는데 지금 대규모 M&A 관련해서 로봇 쪽으로 확장을 하겠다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결국에 AI는 어디로 귀결이 되냐면 로봇으로 귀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이든 앞으로 해외 기업이든 지금 자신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자본과 기술은 다 로봇 쪽으로 총 동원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지금 이 대규모 빅딜은 자, 로봇 중심으로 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말로만 그런 게 아니고요. 실제로 M&A 전담진 신설해가지고 지금 이 현금성 자산만 100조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돈을 지금 로봇 쪽으로 가는데 이게 과거에 23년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투자했던 그런 개념으로 갈 가능성도 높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23년도부터 해가지고 삼성 때문에 자, 3천억 원대 시총이었던 게 자, 6조 넘어갔단 말이에요. 거의 20배 상승을 해버렸다는 거. 그래서 이런 우리가 흐름을 볼 때 지금 이거 관련해가지고 관련주를 꼭 확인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전 좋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러니까 삼성 로봇 생태계 안에서 자, 지금 거론되어지는 지금 이 관련주 관련해서 참고하실 분들은 저 요거 보시길 바라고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떻게 갔나 보세요. 자, 23년도 868억 원 삼성에서 지분 투자했을 때 14.7%. 자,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여기서 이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를 보면 여기서부터 주가 트리거가 됐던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이전부터 슬금슬금 움직이는 움직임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에 지분 투자 더 확대하면서 자회사 편입하고 53만 원대까지 상승했는데 우리가 시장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흐름을 봤잖아요. 학습 효과가 이미 있다고요. 그러면 지금 동일한 재료가 한 번 더 나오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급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 더 파급력 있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사례를 꼭 참고하셔서 이번에 이것도 고영 보시고 나서 이것도 참고하실 분들은 문자 주실 때 빅딜이라고 해가지고 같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번호 하나 다시 한번 남겨드릴게요. 010 5709에 9967번. 자, 010-5709-9967번입니다. 자, 이쪽으로 빅딜이라고 해가지고 같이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지금 고영이랑 빅딜 이렇게 해서는 두 개 같이 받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시라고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특히 우리가 1분기, 특히 1월에서 2월이 상반기 수익이 대부분 이때 다 나올 걸로 보여져. 왜냐면 2분기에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리스크한 이 요인들이 좀 몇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도 지금 참고해놨는데 그런 내용을 좀 이해를 하시고 1, 2월 달에 왜 지금 시세를 급하게 계속해서 주도주들 뽑아주고 있는지, 그래서 연초에 여러분들 수익을 잘 가져가셔야 한 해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은 선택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정말 응원을 진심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